한국도로공사서비스 창립 3주년을 축하합니다. <laughs> 네, 특별한 날을 맞아서 사장님과 함께하는 시간 마련했는데요. 우리 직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직원 여러분 3주년 축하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일하는 현장이 바로 한국도로공사 서비스가 있는 곳입니다. 전국 방방곡곡에 일하시는 직원 여러분, 우리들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사장님 지난 2년간 정말 바쁘셨잖아요. 특히 전국 곳곳에 있는 요금소, 영업소들도 직접 방문을 하셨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영업소가 있다면 어딘지 궁금해요.
367개 영업소 현장에서 일하시는 직원들 근무 현장이 다 기억에 납니다. 가장이라고 하니까 하나만 꼽아 보면 남원 영업소로 기억돼요. 출구 부스에서 화물차 기사가 우리 직원에게 요구르트하고 빵을 건네주시더라고요. 그걸 우리 직원이 받으시면서 안전운전하시라고, 집에 들어가서 푹 쉬시라고 그런 인사말을 전해주는 장면이었는데, 마침 그걸 빵 우유를 주고받을 때 제가 그 부스를 들어갔어요. 기사분이 가신 뒤에 물어봤죠. 누구시냐고, 아는 분이냐고. 그랬더니 저 기사분은 항상 아침에 여기를 나오실 때 앞에 휴게소에서 그걸 사가지고 와서 근무 직원한테 준대요. 근데 그게 제가 느끼기에 일하는 사람들끼리 어쨌든 격려와 연대 이렇게 느껴서 아주 보기 좋았고요. 영업소에서 일하시는 전국 6,300명의 우리 직원들이 일하는 곳이 이렇게 국민들과 밀접하게 현장에서 얼굴을 대하고 일하는 기관이고 시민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이 우리 기관이구나 하는 것을 그날 그 아침에 새삼스럽게 느꼈고요. 아주 흐뭇하게 기억되어서 제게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제가 소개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니시면서 좀 아쉬웠던 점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뭐 아쉬웠다기보다는 우리 직원분들이 여러 가지 불편한 사안들을 말씀하세요. 특히 예를 들면 뭐 근무지에서 햇볕 가리개가 없어가지고 오후에 햇볕을 직접 쏘이면서 일할 수밖에 없다든가, 수납 부스의 전산 장비가 자주 다운이 된다든가, 그런 것들을 정비하는데 기대만큼 빨리 되지가 않고 시간이 오래 걸려서 뭐 차가 정체하게 된다든가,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우리가 해결해 주지 못하는 게 좀 마음의 짐으로 아쉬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직원분들이 잠깐 옆에 부스를 열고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 그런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나가고 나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아주 진짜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 직원들에 대해서 믿음직하게 생각합니다.
네, 우리 회사가 영업소 말고도 또 특별한 업무를 하는 곳들이 있죠.
네.
콜센터와 교통방송센터인데요. 이곳들도 직접 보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네, 영업소보다 어쩌면 콜센터, 방송센터를 더 자주 가는 것 같아요. 꼭 횟수로만 비교를 해보면. 우리 콜센터는 이런 동종업계에서 가장 우수한 성과, 우수한 서비스 기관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120여 명의 우리 콜센터 직원들이 해내고 있는데, 직원들의 휴게시설이라든가 복지, 후생 이런 데에서는 사실은 큰 콜센터에 비해서 조금 아쉬운 바가 있습니다. 부족한 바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비스 평가에서 공공기관 중에서 가장 높은 기관으로 평가받고 있다는 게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 우리 방송센터는 지금 30여 명이 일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우리 방송센터 직원들하고 KBS를 방문한 바가 있습니다만은 그런 공중파 방송의 한 프로그램의 스태프들보다도 작은 숫자의 직원들이 고속도로 교통방송에 지금 우리가 해내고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를 제작하고 여러 방송사에 제공하고 직접 그런 것들을 유튜브나 국민들한테 볼 수 있도록 소개하고 있는 건 정말 작은 역량으로 이만큼 큰 일을 해내고 있다는 점에서 콜센터, 방송센터 직원들한테 정말 잘 해내고 있다, 이런 점에 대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유, 또 자랑스럽게 생각해 주신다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우리 회사가 이제 3주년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큰 성과 세 가지만 뽑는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네. 가장 첫 번째로는 우리 회사를 3년 전에 설립했던 거예요. 회사를 설립해서 이 정도의 틀을 우리가 만들어냈다. 이것이 자랑할 만한 일이고요. 또 하나는 작년에 기타 공공기관으로 지정된 것 역시도 자랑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우리 경영진 입장에서는 정부의 평가라든가 감사라든가 등과 관련되어서 굉장히 어려운 족쇄를 차고 있는 건 사실인데요. 우리 직원들 입장에서는 직원들의 지위, 고용 안정 이런 점에서 공공기관에 지정된 것이 그만한 보장이라는 점에서 역시 자랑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세 번째라고 치면 제가 이제 전국을 돌면서 영업소에 방문하면서 느낀 바인데, 우리 직원들이 할 수 있다, 우리가 해내고 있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갖게 된 게 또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과거 생각해보면 지금보다 한 20% 정도는 인원이 더 많았어요, 영업소에. 더군다나 도로공사에서 소장, 사장 이런 사람들이 파견되어서 훨씬 더 많은 관리 인력 이런 사람들이 와서 일을 했었고요. 파견들을 다 돌려보내고 우리 직원들이 이렇게 전국의 367개 영업소를 스스로 운영해낼 수 있고 하고 있고요. 그걸 이끌어내고 있는 센터장 그리고 367개 영업소의 팀장에 대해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렇게 우리가 리더십을 키워내고 있고요. 이 회사를 진짜 30년, 50년 가는 회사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디딤돌을 놓은 3년이었다는 점에서 이 세 가지 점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성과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회사가 가장 많이 달라진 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 본사 직원들 간담회, 특히 영업소의 직원들한테 가서 듣게 되면 가장 달라진 것, 직원들의 고용이 안정되고 어쨌든 아직도 미흡하다고 할 수 있지만 처우가 개선되고 있는 것이고요. 여러 가지 복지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이것이 가장 크게 달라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직원들이 고용이 안정되니까 과거보다 어떤 편안한 마음으로 일할 수 있고요. 일에 대한 자긍심도 높아지고 무엇보다도 권리의식이 향상된 것이 또한 자랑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원들이 하고 싶은 얘기 할 수 있고요. 근무지에서 개선되어야 될 사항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언제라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진 것 역시도 자랑할 만한 일이고 좋은 일이다, 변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대하는 것은 이렇게 직원들이 권리의식이 높아졌다면 그에 상응해서 우리가 국민들을 섬기고 국민들을 돕는 서비스 기관으로서 국민들에 대한 책임의식, 공직자의식, 공공기관 종사자로서의 어쨌든 책무, 이런 것들을 함께 돌보고 우리 직원들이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직장 문화도 함께 만들어가자, 이런 것들도 기대하고 제안 드리는 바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지난 2년간 코로나로 인해서 이 비대면 서비스가 너무 빨리 대세가 된 느낌이 들어요. 우리 회사도 하이패스 확대나 또 스마트 톨링 시스템으로 인원 감축이 좀 빨리 다가오지 않을지 걱정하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사장님 생각은 어떠세요?
그런 얘기들 많이 들을 거예요. 이 스마트 톨링 되면 너희 회사 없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할 텐데요. 지난 10여 년 사이의 변화를 생각해 보면 이해할 수 있을 터인데, 우리 하이패스 이용률이 지금 88%를 넘고 있어요. 하이패스 이용률이 늘어나면서 과거의 전통적인 수납 업무는 줄어들었습니다만은 새로운 일들이 생겨났어요. 영상 정보를 판독한다든가, 미납 요금을 징수한다든가, 검사 업무가 생긴다든가, 전산화 디지털화가 진행되면 기존의 일자리가 줄어드는데요. 지난 10년의 변화를 생각해보면 일자리 3개가 없어지면 유사한 새로운 일자리 2개가 새로 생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디지털화, 전산화가 일자리를 없애는 게 아니고 일자리를 변화시키고요. 기존의 수납 업무 체계, 영업 체계를 유지할 수 있는 새로운 일자리가 생긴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정년까지 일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유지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도록 우리 경영진이 인력을 관리하고 일자리를 책임지겠다, 이런 방향으로 인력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도 약속드리고 확인해 드립니다. 변화는 이게 좋고 나쁘고가 아니고요. 이 변화의 방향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전산화, 디지털화가 진전되고, 이건 코로나 상황에서 더 빠르게 진전되었습니다만은 한 시대의 변화 추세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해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변화에 우리가 적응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가장 중요한 현안이라고 생각하면 전 변화에 발맞출 수 있는 직원들 교육이 좀 활성화되어야 되겠다, 이런 것들 경영자로서 정말 명심하고 있습니다.
직원들이 전산 장비를 다루는 것부터 시작해서 개개인들의 정보를 취급하고 정보를 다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권력인가, 우리 사회에서 그걸 우리가 인지하고 그런 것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공직자로서 그걸 책임 있게 다루어 나갈 수 있도록 직무 교육을 보다 강화하는 것, 이런 것들이 가장 필요한 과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우리 회사의 가장 중요한 현안까지 꼽아주셨습니다. 사장님, 요즘 회사를 보면 MZ세대죠. 2030 세대 직원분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이 새로운 직원분들께 좀 회사의 비전을 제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그 본사에서 일하는 우리 MZ세대 직원들 그리고 영업소를 다니면서 뭐 우리 공채로 들어오신 젊은 직원들을 대하게 되는데요. 제가 직원들하고 대화하고 일하는 걸 보면서 느끼는 바인데 진짜 저희 젊을 때에 비해서 MZ세대가 훨씬 똑똑하다. 이건 진짜 그걸 제가 느낍니다. 그런 점에서 믿음도 있고 정말 자부심이 있습니다. 저희 회사 직원이 지금 6,300명인데 5년 뒤면 한 5,000명, 뭐 10년 뒤면 한 4,500명 정도 되는 회사로 우리 회사가 안착이 되어갈 거라 생각해요. 현재 이 정년으로 비춰보면 10년 뒤에는 우리 직원의 3분의 2가 정년퇴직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것들을 감안하면 젊은 세대가 우리 회사의 주역이 되는 것은 뭐 틀림없는 일이고요. 더군다나 우리 디지털화, 전산화, 영상정보의 활용 이런 것들이 굉장히 더 중요해질 터인데 그런 변화에도 기성 직원들보다는 우리 젊은 세대가 훨씬 더 빠르게 적응하고 이끌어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10년 뒤에 이 회사는 여러분 지금 MZ세대가 주역이 되고 그 젊은 세대가 이 회사의 미래가 될 것이다 생각하고요. 지금 업무들 잘 책임지시면서 변화를 이끌어가는 그런 세대로 10년 뒤에는 이 회사의 중견사원, 중견간부로 성장해가는 MZ세대가 되어질 것을 기대하고요. 그렇게 되리라고 믿고 응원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빌어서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3주년인데요. 사실은 저는 제 임기가 이제 2년을 넘고 있습니다. 2019년 저보다 먼저 이 회사를 시작하고 이 회사의 어려운 상황을 견뎌낸 우리 직원들이 있어요. 현재 있는 직원들의 대부분인데 그 직원들한테 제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분들과 함께 이 회사를 정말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회사로 만들어 가도록 제가 사장으로 보임되었다고 생각하고요. 정말 감사하고 그리고 진짜 맡은 책임을 다해서 우리가 좋은 평가를 받고 다른 어떤 공공기관에도 뒤지지 않는 그런 좋은 기관을 함께 만들어가자, 이런 제안을 드리고 사장으로서 그런 노력에 다하겠다, 이런 점을 약속드리기도 합니다. 직원 여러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사장님과 우리 회사에 대해 몰랐던 부분도 알게 되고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듭니다. 사장님께서 출근하시자마자 들어가시는 방이 있대요. 바로 우리 회사 포털에 있는 CEO 소통방입니다. 직원 누구나 원하면 익명으로도 사장님과 어떤 얘기든 나눌 수 있다고 하니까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글 많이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한국도로공사서비스 파이팅 외치면서 끝내볼까요?
네.
네. 한국도로공사 서비스 아자아자 파이팅!
한국도로공사 서비스 아자아자 화이팅!